대부분의 남자들은 잘 모르지만 요즘 여자들은 유독 남자가 이럴 때 안달이 납니다. 첫 번째, 일단 보여주자. 요즘 하도 많은 남자들이 전혀 근거도 없는 허세만 부리면서 들이대다 보니까 여자들 또한 저런 허세에 내성이 생겼어요. 그래서 남자가 하는 말을 절대로 처음부터 믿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믿으려고 하지도 않고 믿음을 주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저렇게 말만 하는 남자가 아니라 직접 보여줄 수 있는 남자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여자를 가장 빠르고 쉽게 안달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질투심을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나 주변에 여자 많다, 여사친들이 놀자고 매일 연락 온다 라고 떠들어 봤자 직접 보여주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 만나던 여자애가 오빤 여사친들 많아? 라고 물어보길래 조금 있는 편이야 라고 말을 해줬어요. 근데 딱 봐도 믿는 눈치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에 바로 친한 여사친을 만나서 재밌게 놀고 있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바로 업로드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한테 진짜 오 분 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나 말고 다른 여자랑 노니까 재밌냐? 이렇게 말이죠. 이처럼 말로 아무리 떠들어봤자 믿지도 않고 감정이입을 하지도 못해요. 근데 저렇게 직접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그날 이후로는 여러분들이 하는 말을 절대로 그 여자는 무시하지 못합니다. 무슨 말만 해도 혼자 안달이 나는 거죠. 왜? 진짜 그렇게 할 수 있는 남자라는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두 번째, 나한테 집중하게 만들자. 이 개념을 생각보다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또한 알고 있다 하더라도 여자 앞에서 제대로 이렇게 행동하는 남자들을 많이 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그 여자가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 여자가 나를 앞에 두고 다른 사람과 연락을 주고받고 있어요. 그랬을 때 대부분의 남자들은 누구랑 연락해? 라고 물어볼 겁니다. 근데 저는 절대로 저렇게 말하지 않아요. 나한테 집중해야지 라고 말합니다. 물론 저런 말투가 싫다고 말하는 여자는 그냥 제가 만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 말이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현재 본인 앞에 있는 사람은 난데 다른 사람과 소통한다. 그건 당연한 게 아니라 예의가 없는 겁니다. 적어도 나한테 양해는 구하고 저렇게 행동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말하는 게 절대로 오버하는 게 아닙니다. 또한 여자가 자꾸만 다른 남자 얘기를 꺼낸다면 나랑 얘기할 때는 다른 남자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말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실제로 저렇게 자신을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남자에게 여자들은 안달난다고 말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만났었던 여자들이 저런 태도가 되게 남자답고 좋았다고 했었던 말들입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눈치 보면서 하고 싶은 말을 숨기지 마시고 그냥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걸 그 여자가 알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떠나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저는 만나고 있는 여자가 있을 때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저건 그냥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 일부러 저렇게 말을 하는 건데, 만약 다른 남자가 좋아지면 말은 꼭 해주고 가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난 네가 떠나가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 라는 걸 은연중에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저 말이 도대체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요? 바로 저 남자를 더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말할 수 있는 남자가 별로 없다는 걸 잘 알고 있기도 하고, 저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다는 거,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겠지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저 말 한마디로 인해서 현재 그 사이에서의 주도권을 제가 전부 다 가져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자신을 필요로 하는 남자보다 자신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남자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런 남자가 되기 위한 조건 중에 가장 핵심은 일단 아쉬운 게 없어야 합니다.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여자가 저 여유 있는 태도에 기가 눌려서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여유를 잃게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